어, 손바닥 뒤집듯이 바뀌는 한국 교육 개혁의 수혜자 겸 피해자이긴 한데요. 저는 어, 외국어 고등학교 나왔는데 이제 또 갑자기 막 일반고로 바뀌었고 그 치의학 전문대학원 이제 그런 거에 마지막 거의 마지막 세대로 들어갔고 근데 또 이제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막차 타듯이 그렇게 해서 저는 지금 저의 조- 전공이 좋고 잘 찾아오긴 했는데 제가 이런 교육을 받았다고 해서 어디 이제 가서 너는 우리나라 사회의 문제가 뭐냐? 그래서 저는 교육계가 조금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랬더니 그럼 너 강남 좌파 아니냐? 그러니까 너는 다 겪어놓고 왜 개혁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막 반대를 하고 너는 왜 개혁자인 것처럼 얘기를 하냐?
음.
이렇게 누군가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한 번도 그런 당이나 이런 걸 떠나 그 그런 거에 연관돼서 생각을 안 했는데 또 아, 생각보다 우리나라에서는 교육이랑 그런 정치적인 성향이 엄청 연관이 많이 되어 있구나라는 걸 그때 좀 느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 이런 게 우리나라만의 문제인지 아니면 다른 나라에서도 막 이런 게 너무 심한 건지 좀 그게 궁금했어요.
아, 예. 답이 길 것 같아서 제가 교육정치학회 회장 출신이에요.
<laughs>
<laughs> 아, 다른 나라에서도 어느 정도 이, 이런 문제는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처럼 심하지는 않습니다. 예. 교육과 교육정책이나 교육행정가들의 전문성을 인정하는 사회 문화이기 때문에 우리처럼 심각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특별히 더 심하고요. 보수나 진보는 다 장점이 있어요. 장, 장단점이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느 쪽에 속하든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네. 답이 됐나요? 아, 내가 뭐 강의가 좀 너무 길어져가지고 질문, 그래도 질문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교수님 생각이 궁금한데요. 그 교육에서 이제 아까 내재적인 목적과 외재적인 목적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약간 순차적인 관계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아니면 어느 정도 연관성 있는 독립, 아, 그러니까 순차적인 거 아니고 그러니까 연관성이 있는 독립적인 건가요?
어, 순차적인 게 아니고 같이 가야 되는 거죠. 같이 가. 예. 어, 굉장히 밀접하게 연계되어 있고 같이 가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초등학교부터 교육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초등학교에 어떤 아이가 공부를 하는데 초등학교 일 학년서부터 우리는 너 그렇게 하면 대학 못 가, 뭐 어떻게 하면 대학 가, 이거를 목표로 해갖고 막 하잖아요. 근데 그렇지는 않은 거예요. 여기서 오히려 엄마들이나 선생님들이 더 강조해야 될 거는 너 정직한 사람이 돼야 돼. 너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능력, 능력 중요해. 그리고 교육과정도 경험도 그렇게 많이 제공해 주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쌓여서 그거 가지고 대학도 가는 거고 취업도 하는 거고요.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같이 가는 개념이다. 굉장히 밀접하게 연계돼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쪽은 다 잊어버리고 그건 뭐 그건 그냥 허공에 다 날려버려 이렇게 하고 이쪽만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갖 병폐와 왜곡된 여러 가지 현상이 에, 관찰된다.
그 내재적 평가에서는요, 어떤 정량적 평가의 한계성이 드러나잖아요.
음.
그리고 이제 외재적 평가 측면에서 생각해보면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필요한 인력을 필요한 곳에 공급하는 데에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간극을 어떻게 메꿔야 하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음, 맞아요. 아, 굉장히 이제 어려운 질문이에요. 나 다음, 다음에 오면은 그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좋은 질문 해줬고 어려운 질문인데요. 아, 예를 들면 대학 입시에서도 지금 입학사정관제가 아, 뭐 학종 가지고 이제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이 여러 가지를 다 종합적으로 좀 고려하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그렇지 않습니다. 종합적으로 말은 종합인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요. 어, 그래서 입, 입학사정관제가 입시를 볼 때도 아, 이 사람, 근데 이제 거기에도 태도 덕목까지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심지어는 여러분 면접 이십 분 동안 막 가지고 결정을 하잖아요. 그런 거보다는 훨씬 더 다각, 다각도로 어, 그 저 사람의 그 어떤 그 핵심 능력이나 또는 어, 그 태도나 가치관 이런 것들을 좀 점검하는. 그러면 가치관이 뭐, 뭐가 우열이 있냐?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저 사람 정직하지 않은 사람이면 탈락시켜야 되는 거죠. 뭐 그런 식의 여러 방법을 대학 입학 단계에서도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였고요. 동원할 수 있고요. 또 그다음에 취업할 때도 어차피 취업, 취업은 이미 지금 그런 현상이 좀 벌어지죠. 막 일주일씩 합숙시키면서 뭐 여러 가지를 창의성을 보려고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제 그런 노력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들어가서도 정말 저 사람이 인턴 할 때 얼마나 말 잘 듣고 이랬, 이랬느냐 이거 보고 나서 뭐 정규직화한다 이렇게 하지 말고요. 태도나 가치관을 보고 나서 그것까지를 포함해서 저는 결정하는 것이 그런 방법으로 그 간극을 좀 메울 수, 메꿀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간단치 않아요. 너무 지금 막 마지막 질문 하나 더.
그 왜 교수님은 유독 저희 나라에서 이렇게 교육 제도가 유독 이렇게 이렇게 자주 바뀐다고 생각하세요?
음. 아, 왜 그럴까? 음. 아, 참 역시 여러분 리더네. 굉장히 다 어려운 질문들을 아주 좋은 질문들을 해주시는데 아, 교육에 대한 가치 부여가 우리나라에서는 다른 어느 나라보다 커요. 유교적 전통 등등으로. 그래서 어, 교육을 통해서 뭐를 바꾸겠다는 의식이 굉장히 컸어요. 그게 이제 전통적 historically 아마 그런 배경이 깔려 있을 거고, 어, 최근에는 정치 사회적으로 이념 대립이 강해지면서 또 이념, 가, 다른 이념을 가진 사람들이 역시 교육을 통해서 뭔가 자신들의 목표를 실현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가 강한 교육의 그 힘을 믿는 거 비율이 굉장히 더 크지 않나. 그렇다고 뭐 외국 사람들이 아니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얼마나 더 교육에 대해서 조심하는가. 그 우리 행정에서 중요시 여기는 거는 안정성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의 value를 어느 정도 두는가가 사회 문화적으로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런 정도가 아마 clue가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시간이 다 돼서 예, 안타깝죠. 그 혹시 저한테 질문을 추가로 하고 싶으신 분은 제가 이메일 주소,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 예, 그리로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